시원스쿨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초문법 2탄 강의를 진행하는 Professeur Emma입니다. 20번째 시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가 들어있는 문장이에요. 나는 Emma를 좋아했습니다. 약간 슬프고 쓸쓸한 문장이죠. 좋아합니다가 아니라 좋아했습니다예요. 과거 시제 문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프랑스어의 가장 기본 과거 시제인 복합 과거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타이틀부터 한번 볼게요. 이름이 복합 과거네요. 의미상으로 막 복합적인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형태상의 특징을 드러내고 있어요. 먼저 영어 같은 경우 가장 기본 과거 시제는 동사의 형태에 ed를 붙여서 동사만으로 과거 시제를 만들죠. 그런데 프랑스어의 기본 과거 시제는 조동사의 도움을 받아서 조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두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과거 시제를 이룬다라고 해서 복합 과거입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자, 이 복합 과거는 형태는 영어의 have pp랑 똑같아요. 그리고 용법은 아주 유사한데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have, 자, 가지다라는 뜻이죠. 프랑스어의 가지다, avoir 동사가 있겠죠. avoir 동사 인칭에 따라서 변형시켜주고, 그리고 pp, 과거 분사를 의미하죠. 과거 분사를 덧붙여주면 과거 시제 완성. 간단하죠? 자, have pp는 우리 현재 완료라고 해요. 완료성을 나타내는 과거 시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동작의 완료성을 나타내는데 해석은 간단하게 뭐뭐 했습니다 라고 해주면 된다. 자, 그렇다면 우리 avoir 동사는 잘 알고 있고 과거분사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과거분사를 한번 볼게요. 과거분사 만들기 이름은 le participe passé라고 하는데 영어에서 PP라고 하면 past participle, PP, 약어를 사용한 건데 프랑스어에서는 pépé라고 줄여서 부르지는 않아요. 할아버지라는 뜻도 있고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먼저 passé, 과거라는 뜻, participe, 분사입니다. 합쳐서 le participe passé, 과거 분사. 만들기를 한번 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사실 영어 공부나 다른 언어 공부를 할 때 많은 분들이 포기하는 시점이 과거 분사 같은 것들이 등장할 때, 예를 들어 선생님이 자, 영어 수업 시간이에요. 우리 한 300페이지를 펴봅시다. 문제집 해주고서 자, 거기에 동사 원형이 나와 있고 과거형 나와 있고 과거 분사가 쭉 나와 있어요. 한 350개 있으니까 다 외워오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포기자들이 막 발생하죠. 그런데 프랑스어는 아주 좋은 소식이 그냥 기본 과거형 없죠. 과거 분사만 결합시켜주면 되고 심지어 이 과거 분사도 아주 규칙이 심플합니다. 그 규칙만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그 규칙을 한번 알아볼 텐데 먼저 1군 동사의 규칙을 살펴볼게요. 1군 동사는 어미가 er로 끝나고 그리고 이 부분이 인칭에 따라 규칙적으로 바뀌는 동사죠. er를 에, 으, 악상떼기로 바꿔주시면 완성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네 가지 1군 동사를 준비했어요. Aimer, 좋아하다, travailler, 일하다, manger, 먹다, regarder, 바라보다. 자, 1군 동사 우리 R 발음하지 않죠. aimer 동사라고 하지 않습니다. aimer라고 발음해요. 그런데 er 떼버리고 에 붙여주면 aimer 발음 완전 똑같죠? 그래서 발음상은 100% 똑같고 스펠링만 조금 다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Aimer, aimer, travailler, travailler, manger, manger, regarder, regarder. 자, 이제 여러분들은 거의 프랑스어 동사의 90%를 차지하는 1군 동사들 다 과거분사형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2군 동사 확인해 볼게요. 2군 동사는 이 r로 끝나는 동사죠. 이 부분을 e로 바꿔줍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r를 떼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2군 동사는 finir, 끝내다, choisir, 고르다, 선택하다. 이 두 동사를 중점적으로 공부했었어요. 그런데 사실 이 규칙성을 보기 위해서는 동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한 가지 동사를 추가했습니다. réfléchir, 심사숙고하다, 많이 고민하다, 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 동사들 과거분사형으로 바꿔보면 r을 그냥 떼버리면 finir, 원래는 r가 발음이 됩니다. 이군 동사의 경우. 그런데 없애버리니까 fini, finir, fini 미세하게 발음이 바뀌죠. choisir, choisi, réfléchir, réfléchi 요렇게 바꿔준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3군 동사를 한번 살펴볼 텐데 3군 동사는 불규칙 동사죠. 그래서 동사 변형도 매번 우리가 좀 기억을 해줬어야 했어요. 그렇지만 제가 얘기한 내용은 뭐든지 그냥 무조건 불규칙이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마다 아, 이런 패턴이었지 라고 기억을 해주면 연계시켜서 다른 동사들도 유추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와 마찬가지로 과거 분사들도 뜬금없는 형태들이 마구마구 등장하지는 않아요. 비슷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패턴 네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중에 먼저 첫 번째 두 가지는 많이 등장하는 패턴, 그리고 세 번째는 별로 없지만 아주 중요한 동사의 패턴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은 따로 외워둬야 하는 동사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먼저 첫 번째, 가장 많이 등장하는 형태가 u로 끝나는 형태예요. 3군 동사는 우아, 우아, 다양한 형태의 원형이 존재하죠. u로 바뀌는 형태, 바로 예를 들어볼게요.
먼저 boire, 마시다 라는 동사, vouloir, 원하다, 그리고 voir 하면 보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보다는 우리 regarder 배웠었죠. 영어의 watch처럼 유심히 보는 거라면 이 voir는 see처럼 그냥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바뀌는지 봤더니 우아, 우아, 우아 다 떼버리고 u 넣어줍니다. 그래서 boire, bu, vouloir, voulu, 그리고 voir, vu 이렇게 바뀐다. 더 간단하죠? 이 형태 잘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조금 발전된 형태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또 우아로 끝나는 동사들인데 pouvoir, 할 수 있다, devoir, 해야 한다. 두 가지는 조동사로서 우리가 공부했었죠. savoir, 알다, avoir, 가지다, 소유하다. 요 동사들 우아하고 끝나는 공통점이 있는데 더불어 ve가 껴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우리 앞에서 배운 내용대로 보면은 pu, vu, du, vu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 할 텐데, 자, 이 동사들은 우리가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동사들이에요. 그런데 v 발음 상당히 강하죠. 발음하기에 거슬려. 이런 것들은 삭제해주는 형태를 많이 띱니다. 그것도 아주 쿨하게 한번 볼게요. pouvoir, pouvu가 아니라 다 없애버리고 pu. 정말 많이 사용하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죠. 간단하게 발음이 되니까. 그 다음 devoir. 자, devu가 아니라 du로 바꿔주는데 du 해주면 이거 우리 de 플러스 le 관사에 축약된 형태랑 똑같죠? 안 돼, 안 돼. 구분을 해줘야겠다라고 해서 모자를 하나 얹어줍니다. circonflexe, 악상을 붙여서 스펠링상으로는 구분을 해줍니다. 발음은 du, du 똑같아요. 그 다음 savu 아니고 su 해주고 avu 아니고 오 해주려고 보니까 자, 이렇게 되면 관사의 축약 형태랑 또 똑같죠. 안 돼, 안 돼. 자, 이렇게 u로 바꿔줍니다. 발음 주의해 주세요. u라고 발음합니다. 그래서 pu, du, su, u 요것들 쭉 잘 기억을 해주셔야겠죠. 제가 이렇게 패턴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관사의 축약 형태와 비교를 해드리는 이유는 까먹기 상당히 쉬워요. 그러니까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라는 것들 기억하시면 조금 더 떠올리기 쉽겠죠. 자, 여기까지 위로 끝나는 형태들 살펴봤고, 그 다음으로 많은 형태가 과거분사가 때로 끝나는 형태들입니다. 자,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세 가지 먼저 살펴볼게요. écrire, 쓰다, faire, 하다. 우리 잘 알고 있는 두 가지 동사고, dire, 말하다인데 parler와의 차이점은 parler는 영어의 speak이나 talk 같은 의미라면 dire는 tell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뭐뭐라고 말하다 정도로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이 동사들은 더 간단해요. 예를 들어 écrire의 경우 3인칭 단수 il écrit, 그는 씁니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 형태를 그대로 따옵니다. 훨씬 간단하죠. écrit, faire도 마찬가지. fait 라고 해주고 우리 dire 동사, 동사 변형 모르지만 유추해 줄 수 있겠네요. Il dit, 그는 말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온다. écrit, fait, dit. 간단하죠? 자, 세 번째 패턴은 s로 끝나는 형태인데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물어요. 그렇지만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하는 동사에서 이 형태가 드러납니다. 두 가지. Prendre 동사, 영어의 take와 유사하다고 했었죠. 무엇을 쥐다, 잡다, 먹다, 마시다 또는 버스를 타다, 기차를 타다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되는데 자, 뒤쪽에 쭉 endre, 쭉 떼버리고 이 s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pris, pris 라는 형태로 쓰고 그 다음 mettre는 영어의 put하고 유사해요. 무언가를 놓다 또는 넣다 또는 옷을 내 몸에 놔요. 그러면 입다까지 다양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 mettre도 쭉 없애버리고 es 붙여서 mis라고 바꿔준다. 그래서 pris, mis. 조금은 좀 특별한 형태가 나왔는데 요 친구들은 외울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정말 정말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외워지실 겁니다. Pris, mis. 자, 마지막으로 être 동사예요. être 동사는 주로 불규칙한 변형을 하기 때문에 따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것도 완전히 뭐 근본 없는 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에서 accent 조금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고 우리 현재 분사 배웠었죠. 이 친구는 과거 분사인데 현재 분사에서는 étant이라고 변화했죠. ant 때는 현재 분사 특유의 어미이기 때문에 어간 에였네. 똑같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être 동사는 était 이것까지 잘 챙겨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우리 3군 동사, 1, 2, 3군 동사 쭉 한번 과거 분사 형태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과거 분사만 가지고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우리 avoir 동사와 결합해서 본격적으로 과거 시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avoir 동사, 우리 익히 잘 알고 있지만 역시 동사 변형 쭉 한번 연습해줘야겠죠? 다 같이 알고 계시니까 따라서 읽어볼게요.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이라고 해줍니다. 동사 변형 쭉 해주고 여기에 그대로 과거 분사 붙여주면 됩니다. 먼저 1군 동사부터 연습을 해볼게요.
자, 현재 시제 문장이 나왔어요. J'aime Emma. 나는 엠마를 좋아합니다 라는 문장인데, 자, 옛날에는 좋아했어요. 그런 경우 나 엠마 좋아했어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때 과거 시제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런 경우 je니까 j'ai라고 해주면 되겠죠? J'ai aimé Emma. 나는 엠마를 좋아했습니다. 자, 2인칭으로 가볼까요? Tu aimes Emma. 너는 엠마를 좋아합니다. 이것도 너 엠마 좋아했잖아 라고 하는 경우 Tu as aimé Emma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il travaille. 그는 일합니다. 지금 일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일했습니다. 완료된 형태로 만들어주려면 il a travaillé 라고 바꿔준다. Nous travaillons. 우리는 일합니다. 이것도 일하는 것을 완료한 경우 일했습니다. Nous avons travaillé 라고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찌 보면 동사들의 변형을 하나하나 일일이 기억하는 것보다 avoir 동사 쭉 결합한 형태 외워주시고 그냥 1군 동사 travailler 원형 형태와 발음이 똑같기 때문에 훨씬 만드는 게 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 vous regardez la télé. 당신 혹은 당신들은 텔레비전을 봅니다. 자, 우리 télévision, la télé라고 줄여서 부를 수 있었죠. 이 문장 과거 시제로 바꾸면 봤습니다가 되겠죠. Vous avez regardé la télé. 자, 이번에는 ils regardent la télé. 그들은 텔레비전을 봅니다. 봤습니다. Ils ont regardé la télé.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1군 동사들 결합해봤네요. 2군 동사도 바로 결합을 해볼게요. 먼저 Je finis mes devoirs. 나는 나의 숙제를 끝냅니다 라고 하면 끝내고 있는 거죠. 현재 시제로. 그런데 끝내는 것을 완료했습니다. 끝냈습니다 라고 할 때에는 avoir 플러스 pp 형태로 J'ai fini mes devoirs 라고 해준다. Tu choisis un cadeau. 너는 선물 하나를 고릅니다. 고릅니다. 고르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고르는 것을 완료했어요. 골랐습니다 라고 해줄 수 있겠네요. Tu as choisi un cadeau. Elle réfléchit 해서 새로 배운 동사가 등장했죠. 그녀는 심사숙고합니다. 지금 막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고민이 끝났어요. 심사숙고했습니다 라고 할 때는 Elle a réfléchi 라고 해준다. 자, 이런 문장들 활용해서 질문도 해볼 수 있겠죠? Tu as choisi? 보통은 너 고르니? 라는 질문은 잘 안 해요. 너 골랐니? 고르는 것을 완료했니? 완료 시제로 써준다. Tu as choisi? 대답으로는 Oui, j'ai choisi. 나 골랐어.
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3군 동사까지 쭉쭉 한번 만들어 볼게요. 3군 동사는 우리가 변형하는 형태 상당히 많이 쭉 살펴봤죠. 그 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들을 골라왔어요. boire의 과거분사, 그리고 faire 동사, prendre 동사의 과거분사 형태 bu, fait, pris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je bois du vin 하면 나는 와인을 마십니다 라는 거죠. 지금 마시고 있다가 될 수도 있고 평소에 나는 와인을 마셔 라는 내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마셨습니다 라고 과거 시제로 바꿔줄 경우, 자, boire 동사는 bu 하고 바뀌었죠. 떠올려 보세요. J'ai bu du vin. 와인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tu bois du vin. 너는 와인을 마십니다. 역시 너는 와인을 마셨어. Tu as bu du vin 이라고 바꿔준다. Faire 동사 볼게요. Il fait la cuisine. 그는 요리를 합니다. 지금 하고 있을 수도 있고 평소에 한다라는 현재 시제 문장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문장 요리했다라고 해주려면 Il a fait la cuisine. 그리고 Nous faisons la cuisine. 우리는 요리를 합니다 라는 문장도 요리를 했습니다 하면 Nous avons fait la cuisine 이라고 avoir 동사의 과거분사 결합해준다. 자, 이런 문장들은 특히 우리 faire 동사는 자주 쓸 수 있는 형태가 너 뭐해? Qu'est-ce que tu fais? 라는 형태가 있었죠. 그런데 과거 시제로 물어보는 경우도 많겠죠. 너 뭐 했어? 내가 문자 보냈는데 답장 안 하고 뭐 했어? 하면 Qu'est-ce que tu as fait? 하고 질문해주면 되고 여기에 시간 부사를 덧붙여서 너 어제 뭐 했어? 언제 뭐 했어? 여러 가지 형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Hier, 어제라는 뜻입니다. 연결해주면 Qu'est-ce que tu as fait hier? 너 어제 뭐 했니? 라는 질문. 대답으로 여러 가지 해줄 수 있겠죠. 똑같이 faire 동사를 써서 J'ai fait la cuisine. 나 요리했어. 과거 시제로 대답해 줄 수도 있고 또는 다른 동사 사용해서 J'ai bu du vin. 나 와인 마셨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prendre 동사입니다. prendre 동사는 다양한 의미 가지고 있었죠. 먹다 또는 타다. 먼저 vous prenez de la viande. 당신은 고기를 먹습니다. 혹은 당신들은 고기를 먹습니다. 이 문장 과거로 바꾸면 Vous avez pris de la viande 해줄 수 있고 다음 문장 Elles prennent le bus. 버스죠. 그녀들은 버스를 탑니다. 자, 지금 타고 있거나 평소에 탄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자, 타는 것을 완료했습니다 라고 만들어주려면 Elles ont pris le bus 라고 과거 시제로 만들어줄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프랑스어 과거 시제 상당히 간단해서 깜짝 놀라셨죠? 자, 오늘 본 내용들 쭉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복합과거는 영어의 have pp와 상당히 유사해서 동작의 완료성을 나타내는 시제다. 해석은 간단하게 뭐뭐 했습니다 라고 해주면 된다. 여기에 avoir 동사는 인칭에 따라 변형시켜주고 과거 분사를 덧붙여주기만 하면 된다. 먼저 과거 분사 만들기에 대한 내용들 봤었죠? 1군 동사 er로 끝나는 이 부분을 에 하고 바꿔주고 이 er로 끝나는 2군 동사는 r을 떼버리면 완성. 3군 동사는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데 패턴을 통해서 기억을 하면 조금 더 편리하다. 그래서 u로 바뀌는 형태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 끝부분이 te로 끝나는 형태, s로 끝나는 경우는 prendre와 mettre 동사가 있었죠. 그리고 être 동사 같이 아주 중요한 몇몇 동사들은 따로 기억을 해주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그 과거 분사들을 이렇게 avoir 동사, 인칭에 맞춰서 변형한 형태에 덧붙여 줄 수 있었죠. 예를 들어 J'ai aimé Emma. 나는 엠마를 좋아했습니다. Tu as fini tes devoirs. 너는 너의 숙제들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Il a fait la cuisine. 그는 요리를 했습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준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복합 과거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프랑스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열심히 복습해 주셔야겠죠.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